과거보다는 많이 완화됐다곤 하지만 여전히 과도한 군사시설 보호구역 때문에 개발 행위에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강원도를 비롯한 지자체마다 규제 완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홍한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재개발이 추진되고 있는 속초시 장사동 우림연립주택 일대입니다. 하지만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묶여 번번이 사업 추진이 막히고 있습니다. 이 일대는 현재 개발 제한구역으로 묶여 십육 미터, 약 오 층 높이의 건물밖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인근 지역인 고성군 토성면 용촌리에 들어선 군부대 전기통신시설이 개발에 발목을 잡고 있는 겁니다. 고성군 용촌마을은 건물을 지을 때 일일이 군부대의 허락을 받아야 하고 높이도 대부분 이 층으로 제한돼 있습니다.
군 작전상 여러 가지 이유는 있겠지만 그래도 최소한 주민들이 생활하는 데 있어서 좀 불편이 없도록 우리 부대 또 정부 차원에서 적극 좀 검토해 주셨으면 하는.
고성과 철원 등 최전방 지역 다섯 개 지자체는 군사 분계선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이남까지 민간인 통제선이나 제한 보호구역으로 개발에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고성군의 경우 전체 면적 육백육십사 제곱킬로미터 가운데 약 육십사 퍼센트인 사백사십이 제곱킬로미터가 개발 제한 구역입니다. 강원도도 전체 면적의 십팔 퍼센트가 넘는 삼천 제곱킬로미터의 개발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개발 제한 구역을 군사 분계선에서 십오 킬로미터 이남으로 줄이고 과도한 규제도 완화하자는 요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역 개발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전체적인 규제가 너무 과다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해제를 통해서 지역 개발을 좀 촉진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방안을 강구하고 있고요.
주민들은 보호구역 자체가 해제되거나 구역 내 개발 행위 제한이 대폭 풀려 재산권 행사가 확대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